안녕하세요. 금향난농원입니다. 치거리입니다. 치거리인데 이렇게 잘 자랐죠. 치거리는 이렇게 생긴 모양도 있고요. 그리고 쌈채에 보면은 몇 가닥씩 나오는 이런 치거리도 있습니다. 그런데 오늘은 뭘 보여드릴 거냐 하면은 꽃을 보여드릴 겁니다. 치거리 꽃이 어떻게 생겼을까요? 네, 여기에 꽃이 피어 있습니다. 요거는 적경 치거리 꽃입니다. 요렇게 생겼고요. 보랏빛 예쁘죠. 그리고 좀 전에 보셨던 넓은 잎 치거리도 여기 피어 있는데, 네, 처음 보셨던 거하고 같은 품종인데요. 꽃이 이렇게 피었어요. 예쁘죠? 네. 치거리 꽃 감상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